이샬랑님, 24일 이사합니다. 새 집에 해두면 좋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새 집에는 저희가 직접 해드리는 게 있어요. 가서 애군액살, 뭐 집안에 이제 부정, 동토 같은 걸 뭐 이런 거 잡아드리기도 하고, 이제 고추에 새끼가 꽈져 있는 게 있거든요. 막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문에다 걸어드리기도 하고, 부적도 붙여드리기도 하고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만약에 집에서 만약에 저희가 방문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다가 막걸리랑 시루떡 사다가 베란다나 그 문간 앞에다가 이렇게 놓으셔서 저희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서 탈 잡지 마시고 저희 예쁘게 봐주세요 이렇게 애교를 한번 부리시는 것도 좋고요.
생고기.
또 하나는 동전 있잖아요. 동전을 한 요만큼을 이렇게 문 앞에다가 이렇게 세워놓는 것도 좋아요. 돈 들어오라고. 그리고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깔끔한 비방을 좀 좋아하긴 해요. 소금, 대접에다가 소금에서 숯을 갖다가 꽂아 놓으시는 것도 좋아요. 10원짜리요, 크레인님.
정화시킨다.
10원짜리요? 10원짜리보단 100원짜리가 좀 더 낫겠죠? 100원짜리, 500원짜리. 한 요만큼을 놓으시는 게 좋아요.
Sorry ass DJ.